그리고 고점 대비 몇 퍼센트 조정인가요? 약 12% 조금 못되게 조정을 받았습니다. 자, 이런 조정. 자, 국내 장에서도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죠. 자, 폭등 뒤에는 뭐죠? 폭락이 있죠. 한번 건강한 조정을 위해서라도, 건강한 장을 위해서라도 조정은 필요해 보이고, 그 시점은 내일과 모레 나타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. 내일은 한번 더 강하게 슈팅 하고, 이제 금요일장 이후로 좀 챙기시면 될 것 같아요. 그죠? 자, 그리고 그 옵션이 200, 112, 121을